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인생의 여리고를 극복합시다. 뭐라고요? 인생의 여리고를 극복합시다. 따라합시다. 인생의 여리고를 극복합시다. 자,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아는 말씀이에요. 주일학교 때도 엄청나게 많이 들었던 말씀입니다. 그냥 눈 감고도 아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앞에 닥쳐진 인생의 여리고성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어떻게 뛰어넘을 것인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정말로 인생의 여리고를 극복하고 뛰어넘고 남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어디 오게 됩니까? 여리고라는 성 앞에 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여리고성은 그때 당시 세계 최고의 여러분 요새였습니다. 이 성을 정복한다는 건 어떤 누구도 꿈꿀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 성은요, 이 둘레의 폭이 어느 정도가 되느냐면요, 6m 정도 되는 그런 성이었습니다. 6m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성폭이 큰지. 높이는요, 7.5m에서 한 9m 정도 되는 높이의 성이었어요. 그리고 이 성은 경사진, 30도 정도 경사진, 그런 이렇게 앞으로 경사진 요새였기 때문에 기어오를 수도 없는 그런 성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가나안 땅을 준다는 것 알지? 가나안 땅을 너희들이 이제 점령하기 위해서는 저 여리고성을 극복해야 된다. 저 여리고성을 점령해야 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성은 무기를 가지고도 정복할 수 없는 성이 여리고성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성을 정복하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우리 삶 속에도 때로는 여리고성과 같은 그런 문제를 만날 때가 있어요. 이런 여리고성과 같은 문제를 만나면 우리가 어떻게 되죠? 굉장히 절망스러워합니다. 굉장히 힘들어하고 그뿐만 아니라 좌절합니다.
그리고 두렵고 어떻게 할지 당황하게까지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힘의 한계를 느끼는 문제가 있으십니까? 저는 그 문제가 여리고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 여리고성은 아무리 고통스럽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점령할 수 있다. 너는 극복할 수 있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 개인이나 가정이나 사회나 국가에 몰아닥친 코로나19가 우리에게 어마어마하게 큰 여리고 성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힘들어하는 여리고성을 만난 저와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주시는 축복의 땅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뭐하라? 여리고성을 반드시 점령해야 한다. 여리고성을 반드시 극복해야 한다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미래를 우리가 열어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우리가 누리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내 앞에 놓인 여리고를 우리가 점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그렇게 두려워 떨고 힘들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를 점령하는 세 가지 작전 명령을 내립니다. 자, 첫 번째가 뭘까요? 첫 번째는요. 자, 6장 1절에서 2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6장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절 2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할렐루야. 하나님이 뭘 명령하십니까? 너 여리고성 누구 손에 있다고? 하나님 손에 있다. 그 문제 누구 손에 있다? 하나님 손에 있다. 그러므로 너는 하나님께서 너에게 승리해 주실 것을 확신하라. 첫 번째 하나님이 명령해요. 어떤 명령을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할 것을, 너희들이 저 성을 무너뜨릴 것을 확신하고 나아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이런 확신이 있기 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당한 문제가 있습니까? 여리고성과 같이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없는 엄청나게 큰 문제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까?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뭐했다? 붙였다.
할렐루야. 뭐라고요? 내가 너희에게 붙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성은 뭐라고요? 무너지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확신이 오십니까? 근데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6장 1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었더라. 자, 하나님 무너뜨릴 수 있다고요? 아니, 지금 여리고성이 굳게 닫혔는데 어떻게 저 성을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까? 출입하는 자가 한 명도 없는데 들어갈 팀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저 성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까? 이렇게 반문할 수 있어요. 어떤 성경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문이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 희망이 없어졌더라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씀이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뭔가 징조가 있어야, 뭔가 들어갈 구멍이 있어야, 뭔가 막 여리고성이 열렸기라도 해야 뭔가 하나님 침투 작전을 해서라도 들어가서 무너뜨리는데 지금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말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붙였다. 내가 무너뜨리라. 할렐루야. 뭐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 하시겠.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겠다는 거예요. 네가 하는 건 뭐냐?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확신을 주십니까? 그 확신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아멘.
1967년도에 이스라엘에 전쟁이 있었습니다. 이 전쟁을 변명하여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명명하기를 6일 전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이스라엘과 아랍 군대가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사람들은 300만이 다였어요. 근데 아랍 군대는요 3억이 넘었습니다. 컴퓨터로 그때 당시 국방부 장관이었던 모세 다이안이라는 사람이 컴퓨터로 이렇게 해봅니다. 전쟁의 승률이 우리가 어느 정도 되나. 그런데 컴퓨터는 말합니다. 승리 불가, 절대로 이길 수 없음, 이렇게 나옵니다. 전략적으로도 뭐해도 이길 수 없다고 이야기 나옵니다. 그때 모세 다이안 국방부 장관이 컴퓨터를 내팽개칩니다. 과학으로 안 된다면, 컴퓨터로도 안 된다면 믿음으로 하겠다. 믿음으로 내가 저 아랍을 정복하겠다. 그리고 그가 선전포고를 합니다. 하나님이 천지 창조를 6일 만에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6일 만에 이 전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결국 6일 만에 아랍 군대와 싸워서요, 그 전쟁이 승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는요, 우리 앞에 닥쳐진 여리고라는 큰 성 때문에 우리가 겁먹고 두려워하고 해보지도 않고 좌절하고 낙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여리고성의 정복 방법은 누구의 방법대로 한다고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러므로 말씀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아니 여리고성 앞으로 나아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기두고 있지 말고 주눅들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라. 그러면 반드시 열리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반드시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하나님의 두 번째 명령 작전을 말합니다. 두 번째 작전은 무엇입니까? 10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10절 보겠습니다. 10절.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아멘. 자, 그 다음에 11절에도 보겠습니다. 11절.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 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돌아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두 번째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여러 가지 이야기해요. 침묵하라. 또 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에 7바퀴 돌아라. 그리고 나팔을 불어라. 외치라. 이렇게 네 가지 작전을 말하는데 이걸 한마디로 말한다면 뭐라는 거예요? 순종하라는 거야. 뭐라고요? 순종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방법으로 너희가 나가게 될 때에 반드시 승리가 너희에게 주어질 것이다. 뭘 순종하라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요, 침묵하라는 거예요. 침묵. 뭐라고요? 침묵하라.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려움을 당하면 어떻습니까? 자꾸 우리가요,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분명히 여리고성을 돌 때에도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아니, 세상에 어떻게 이런 전쟁이 어디 있어? 아니, 우리가 지금 무슨 산책하는 거야? 전쟁하는 거지. 이거 지금 하루에 한 바퀴 도는 거 산책 아니야. 산책도 이렇게 하지 않아. 얼마든지 불평하고 원망할 수 있어요. 또 마지막 날에는요, 그 사람들이 240만 명이었는데 240만 명이 다 같이 그냥 돌으려면 한 2시간 정도 걸린대요. 근데 마지막 날에는 몇 바퀴 돌으라고요? 7바퀴예요. 그러면 여러분 계산해 보십시오. 14시간을, 그것도 건강한 사람은 괜찮은데 나이 들고 약간 힘든 어르신들은 어떻게 돌겠어요? 또 어린아이들은 어떻게 돌겠어요? 애기 낳은 산모들은 어떻게 돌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합니다. 애기 낳은 산모도 어린아이도 또한 나이 든 노인들도 건강한 사람들도 다 함께 돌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합니다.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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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이 절대 뭐하라? 침묵하라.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했다면 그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라는 거예요.
아멘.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다가왔습니까? 그 말씀을 가슴에 품으십시오.
아멘.
그 말씀을 품고 하나님의 때를 묵묵히 기다리십시오.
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지금부터 한 21년 전, 2000년 7월 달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화여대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공부를 마치고 나오다가 술 취한 음주운전 뺑소니 차가, 아니 음주운전 차가 음주 단속하는 차를 피해서 가다가 이 갤로퍼 음주운전 차가 뭡니까? 티코입니까? 티코 말고 뭐죠? 마티죠. 마티즈 차를 받게 됩니다. 거기에 타고 있던 대학생, 하나님을 잘 믿는 대학생 지선이라는 학생이 교통사고로 인해서 온몸에 화상, 2도 화상을 입게 됩니다. 그는 그 사고를 당한 후에 깨어보니까 병원이에요. 발끝에 걸리는 것을 보니까 소변줄이었어요. 몸을 보니까 몸이 완전히 난리예요. 꿈 많은 소녀였습니다. 근데 그 마음속에 하나님, 어떻게 해서 내게 이런 문제를 주셨습니까? 처음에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그런 마음속에 그런 감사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 하나님이 이런 사고 가운데서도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겠죠. 그러면서 그럼 두 가지를 결심합니다. 하나님, 내가 절대로 나의 관점으로 나를 보지 않겠습니다. 나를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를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었습니까? 두 번째는 하나님, 내가 아무리 때로는 내 얼굴 때문에, 내 살갗 때문에 사람들이 흉측하다고 하고 사람들이 뭐라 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내가 그들과 대항하지 않고 내가 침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겠습니다. 이 결심은 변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멋지게 그 어려운 사고를 딛고 일어섭니다. 그리고 지선아 사랑해라는 그런 책을 써내게 됩니다. 21년이 지난 지금 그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한동대에서의 교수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청년들에게 도전정신을 심어주며 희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는 그의 닥쳐진 환경 가운데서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거야. 그리고 어떤 눈으로 바라봤다고요? 자신의 눈으로 바라보지 않고 누구의 눈으로 바라봤어요? 하나님의 눈으로 자기를 바라봤다는 거예요. 그런 말합니다. 훗날에 하나님의 눈으로 자기를 바라보게 될 때에 그때 자기 마음속에 희망이 생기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눈으로 자기를 바라보게 될 때 자기가 존귀한 자인 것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 이해가 안 돼요. 그때도 주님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침묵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묵묵히 돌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아니 돈다고 무슨 뭐 뾰족한 수가 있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돌았어요. 그리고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리고 외쳤습니다. 그런 놀라운 일은 그렇게 하게 될 때 여리고 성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여러분 순종하게 될 때에 그냥 조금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100% 순종하기를 원해요. 슈메이커라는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10% 순종하면 10% 행복하지만 하나님께 50% 순종하면 50%만 행복하다. 그러나 하나님께 100% 순종하면 100% 행복함을 누릴 수 있다.
아멘.
그런데 그는 말합니다. 온전한 순종은 기적을 낳습니다. 100% 순종은 하나님의 손길을 움직이고 응답을 가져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말씀에 온전하게 순종하십시오.
아멘.
온전하게 순종하게 될 때 놀라운 여리고를 정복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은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부르라. 다른 말로 말하면요, 믿음으로 하라는 겁니다. 뭐라고요? 믿음으로 정복하라. 이 말이 여기에는요, 우리가 여호수아에서는 안 나왔지만 히브리서 11장 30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30절. 히브리서 11장 30절. 히브리서 11장 30절 말씀. 다 찾으셨죠? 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11장 30절 시작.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할렐루야. 자, 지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로 했다고요? 여리고성을 만났는데 불가능해요. 힘으로는 불가능해요. 사람이 힘으로는 안 돼요. 근데 여기 보니까 믿음으로 뭐 했다고요? 믿음으로 했다는 거예요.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았습니다. 이 작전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이 작전이 무슨 작전이라고? 믿음 작전이다. 뭐라고요? 믿음 작전이다. 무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군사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경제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권력으로 되는 것 아니지만 뭘로 된다? 믿음으로 된다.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으로 하십시오.
아멘.
믿음으로 돌 때 여러분 역사가 나타납니다.
아멘.
그냥 돌면 여러분 100번 돌아도 아무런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근데 100번 돌지 않더라도 13번만 믿음으로 돌아도, 믿음 가지고 돌으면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믿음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기적은 사람의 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축복도 믿음으로 만들어냅니다.
아멘.
믿음의 생활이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사는 삶을 말합니다. 믿음의 생활에서 우리가 믿음이 빠지면 여러분 지푸라기 생활이에요. 믿음의 사람은 뭘로 살아야 됩니까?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근데 왜 여러분 삶 속에 믿음을 빼놓고 생활하십니까? 처음에도 믿음, 나중에도 믿음이어야 합니다. 우리 삶의 초점이 사람이냐 하나님이냐, 하나님을 보세요.
아멘.
우리 삶의 중심이 믿음이 있느냐 욕심이 있느냐, 하나님을 보세요. 여러분, 이때 여러분들은 뭘 보여드리기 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믿음을 보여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바라보고 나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큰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뭐 했다고요? 여호와께서 뭐 했다고요? 이 성을 너희에게 주셨느니라. 누가 주셨대요? 여리고성을 누가 주셨대요? 하나님이 주셨대요. 다른 말로 말하면 이 문제를 누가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주셨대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온 문제, 온 이 성, 이 여리고성 누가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주셨대요. 그렇다면 우리는요, 누구의 방법으로 이 성을 정복해야 될까요? 맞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으로 정복해야 돼요. 하나님의 주신 방법으로 정복하게 될 때 이 성은 무너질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아멘.
여리고성을 만났습니까? 여리고성을 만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은 말씀합니다. 말씀을 확신하고 나아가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가라. 그리고 믿음으로 우리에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 성을, 이 문제를 주셨다는 믿음의 확신이 오십니까? 그러면 외치십시오. 모든 문제야, 내 삶 앞에서 무너져라.
아멘.
모든 문제에 너는 복음 앞에서 무너질지어다.
아멘.
재난아, 너는 복음 앞에서 무너질지어다. 인생의 장애물아, 너는 복음의 능력 앞에서 굴복할지어다.
아멘.
내가 당하고 있는 고난의 성아, 시련의 성아, 실패의 성아, 문제의 성아, 복음을 모르는 완고한 심령의 성들아, 너는 하나님 앞에서 무너질지어다.
아멘.
무너질지어다.
아멘.
여러분들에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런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절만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때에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듣는 동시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뭐라고요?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뭐라고요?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닫힌 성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성에 들어가서 닫힌 성문이 아무도 들어가고 나아갈 수 없는 그 성문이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문이 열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을 취하였다. 그 성을 취하는 승리가 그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27절 말씀 볼까요? 그것뿐입니까? 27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명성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여호와께서 누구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 우리와 함께 하시니, 나와 함께 하시니 우리의 명성이, 누구의 명성이? 나의 명성이 온 땅에 퍼지리라. 여러분 순종하십시오. 믿음으로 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십시오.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 문제는 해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 모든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여러분들이 정복하고 난 여러분들의 명성이 드높아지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텐데, 하나님, 내 삶의 여리고성이 무엇입니까? 정말로 이 문제를 볼 때 내가 기가 죽고 내 마음속에 좌절이 오고 내 마음속에 절망이 찾아옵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되지만 하나님의 방법대로 내가 이걸 이겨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내가 이걸 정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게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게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함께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한 1분간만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을 가슴에 품게 하여 주시고 이 한 주간도 살아가게 하기 원합니다. 이 한 주간 우리 앞에 있는 여리고성이 무너질 줄 믿습니다. 이 성을 여호와께서 이 성을 너희에게 주셨느니라. 주신 이유는 무너뜨리기 위함입니다. 주신 이유는 정복하기 위함입니다. 가나안 땅을 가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여리고성을 점령하지 못한다면 가나안 땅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나를 막고 있는 여리고성을 점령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각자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아 주옵시고, 난 병상에 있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붙잡아 주옵소서. 모든 병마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몸이 아프신 분들은 몸이 아픈 부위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저들의 머리 위에 안수하여 주옵시고 저들을 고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오늘도 내 인생의 여리고성 앞에서 좌절하고 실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귀한 성도들의 삶 가운데 여리고가 무너지고 저들의 명성이 온 세상에 알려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바라는 저들의 믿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